자, 여러분들 뽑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인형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요즘 포켓몬 인형이 상당히 귀합니다. 어, 비싸기도 하고 보니까 되게 옛날에 나왔던 정품 인형들인 것 같아요. 아, 정품 아닌가? 택이 없는데? 퀄이 나쁘지 않은데 일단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놓는 범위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여기 아마 놓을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퀄 좋은 가품이 있었나? 아, 바로 놔버리네. 잘 들었다. 아, 이 이상씨 베스트인데. 오. 와! 쿵 하면 놔버리네. 힘은 좋은데, 야, 뭐야. 거기다 놓으면 어떻게. 탑도 아니고. 없나? 여기에 차라리 빠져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어, 그래. 아, 파고 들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집게가 많이 구부러져 있어가지고. 오, 좋아. 이야, 절묘하게도 놓는다. 끌당 되려나? 다리만 딱 잡아가지고. 헐. 이거 탑 써다 끝나겠는데, 이거? 가품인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, 같습니다. 정품인 줄 알았어, 옛날 거. 요쯤에서 넣으면 안 넣을 것 같아요. 아까도 그랬어. 자, 야, 이제 탑을 활용을 해야지. 밀어내기? 어! 하하.
야, 이렇게 소득 없이 만 원이. 자, 그래. 탑 정비했다고 치고. 이제부터 진짜지. 어, 왜 놔? 어, 참 희한한 기계야. 아, 여기 못 파고들 것 같은데, 이상해씨. 아, 큰일인데, 이거? 잡을 게 없다. 이 벽까지는 또 안 닿고. 오. 어, 이거 왜 놓지, 이거? 얘는 벽에 붙이면 놓나 본데? 희한한 기계네요. 야야야야야. 오이, 참. 바로 던질 것 같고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얘는 왜 여기 이렇게 박혀가지고. 헐. 어, 탑 더 이상 쌓을 게 없다, 이제. 완벽하니까 이제부터 나와줘. 제발. 야, 또 그렇게 쓰면 어떡하니. 야, 답도 없네, 진짜. 파고들까? 아, 못 파고들어요. 미치겠다.
아, 이거 포즈 다른 거네.
어. 야, 막탄데. 이게 설마 이렇게 인형 터진 건가? 오케이. 아, 드디어 탑을 활용해서 하나 뽑았습니다.
괜찮아, 이제부터야, 이제부터. 아직 잡을 인형은 많아. 자, 또 같은 방식으로 C를 잡아가지고 뒤집기 식으로. 어! 언제 봐도 놀라운 기계야. 파이리. 잡아, 잡아, 잡아. 자세 좋다. 들기만 하면 나올 것 같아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어, 좋다. 좋다, 좋다. 이제 여기 틈을 잘 파고들어야 돼요. 이게 많이 자기들끼리 엉켜 붙어 있어가지고. 야, 안 빠지네. 빼낼 수 있을까, 이거? 어, 좋아. 야, 이거 언제만 나온다, 이거. 그래, 왔다. 그렇지. 그래도 균열이 안 생겨버리네. 파고들어. 그래, 이거 들어야지. 어, 균열 좋았어. 이게 잠만보가 변수네. 가품도 솜이 이렇게 빵빵해요. 퀄이 나쁘지 않, 않은데. 밀면 나오겠죠? 자, 어, 야, 이, 어이, 잠탱이 이거. 아, 이래 남았네, 벌써. 사만 원? 이거 딱 뽑자. 좋아, 잘 들었다. 자, 요거 뒤집기 합시다. 아니, 밀어? 오케이. 오!
여기, 여기, 여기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. 아니, 원래 저기랑 원래 저기
오케이. 이제 여기 있는 거 다 끌어내려야 돼.
게 아무도 안 걸렸어요.
아, 이상해 씨부터. 얘 끌어내린다고 잠만보가 무너지진 않을 것 같고.
오케이. 어, 좋아. 자세 좋고요. 잘 돌아. 아, 귀때기!
아, 신상이가
어? 좀 뒤로 가서.
생각났나?
좋아. 백 퍼센트 이거. 맞지? 아, 이상해씨 어렵네.
이쪽 거 거기 문 앞에 있는 거 거기다가
머리만 잡아가지고 뒤집어. 그렇지. 여기에서 잡는 게 사실 별로 안 좋을 거예요. 이렇게 가야 되거든. 제일 좋은 건 저 중앙 라인 놓는 범위를 딱 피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럼 저 잠만보 위에로 바로 올려줄 수 있으니까. 공기 엄청 빵빵한 거 보게 이거. 잘 들었다. 오케이. 역시 인형 뽑기는 작업비가 좀 많이 들어가야 그 뒤부터는 아주 순탄하게 막 탄대요. 만 원 더 해봅시다. 아직 몇 마리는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끌어내리면
이게 이, 이 시리즈가 이게 그 저기 하우스 기운이다.
밑으로. 오케이.
아니 수은바 세 개. 구만 오천 원 이런 게 나오고 아프리카가 나오고 조금만 조금만
베스트긴 한데 요렇게 드는 건 사실 뒤집을 때를 생각했을 때 별로 좋진 않아요. 너무 평면으로 그냥 딱 공중으로 날아버리면. 야, 잘 들었는데. 하나만 걸쳐. 야, 너는 몸이 피할 수 있을까? 과연? 오, 피했어, 피했어. 나이스다. 요거 밀어버리면 되죠. 복귀할 때 밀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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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, 아니다. 이쪽으로 하면 저 옆으로 바로 복귀하는구나. 아하. 리터치 할걸, 그냥.
이렇게 모아져가지고 저쪽 라인 빼내오기 쉽지 않겠는데.
하나씩 나오잖아. 아, 기록이
아하,
그리고
요 균열만 생겨주면,
지금 이, 이게 많이 나와요. 아, 백 원짜리 너무
에이 진짜,
백 원짜리
에이 포기해야 되나? 아, 칸만 잔뜩 만들어가지고 아깝네 이거. 얘나 시도해볼걸. 저기가 균열이 이제 더 이상 생길 것 같지 않아. 내려갈 때 계속 오므려져가지고 집게가 많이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. 음, 오케이. 일단 얼마 썼는지 모르겠네. 한 그래도 한 육만 원? 그 정도는 쓴 것 같은데. 자, 일단 하나 좀 잡아주세요. 어, 아니 퀄이 나쁘지가 않아. 나 정품인 줄 알았어 이거. 근데 택이 없네요.
이쁜지.
택 없는 정품인가? 약간 그 뒤로 빠진? 셋. 솜도 되게 빵빵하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어, 아홉 마리. 이렇게 아홉 마리, 네, 뽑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고급 탑이다. 좀 아깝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